장폴 사르트르라고 여러분 그 실존주의 철학자 있죠. 그분은요, 지옥은 타인이다. 다른 사람에게 구속되는 것이 지옥이다. 나는 구속되지 않는다. 나는 승리했다. 나는 자유하다. 그럼 심지어 나는 죽음도 내가 이겼다. 죽음에 매이지 않는다고 막 선포했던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이 1980년도 3월 달에 파리에 있는 부르세 병원에 입원했어요. 무슨 병이냐? 폐수종이었어요. 이 양반이 인생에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죽음의 두려움이 몰려오니까 실제 마음이 다가오니까 너무 두려워가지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. 주변 사람들도 가족들도 아내들도 당신의 병명이 뭐라고 말을 못 해줘요. 왜? 너무 두려워하니까. 그 사람이 한 달 반 정도 그러다가 죽었어요. 그래서 프랑스의 매스컴들이 막 이랬어요. 왜 그렇게 승리를 외쳤던 사르트르가 그렇게 비참하게 그랬냐. 근데 파리의 어떤 한 신문에 사르트르에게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에게는 돌아갈 본향이 있습니다. 돌아갈 고향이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우리가 모든 삶 중에 제일 불쌍한 사람일 것이다. 사도 바울은요, 세 번째 하늘에 올라가서 보고 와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 또 예수님도 그랬어요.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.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. 그리고 다시 요한복음 20장에서는요, 이 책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다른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습니다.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